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번 달에 신용카드 좀 해달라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신용카드 이벤트 괜찮아 보이는 거 몇 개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신용카드 만들기 전에 무조건 이 영상 보시고 들어가셔야 돼요. 제가 여기에 다 해놨습니다. 자, 일단 국민카드는 리브메이트 열어줄게요. 국민카드 신규시면은 여기 보시면 요거 있죠? 톡톡 리브메이트 카드고요. 20만원 이용하시면은 16만원 캐시백 해주는 거예요. 16 쓰고 16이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제일 무난하고 간편하니까 20만원 쓰시면은 16만원 캐시백 해주는 거고요. 8월 15일 동안 대상 카드로 결제해주시면 돼요. 20만원. 뭐 마이데이터는 안 보셔도 되고, 그리고 항상 중요한 게 유의사항 보시면은 여기 있죠. 직전 1년간 이용증대 하셨으면 안 되니까 그냥 1년짜리 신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OK 캐시백 보시면은 여기 메뉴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금융 혜택 들어가시면은 카드 눌러주시면은 요거 있죠? 신한카드 딥드림. 요게 또 신한카드가 이번 달에 꽤 커요. 17만원짜리고요. 요것도 8월 31일까지 그냥 17만원 쓰시면 17만원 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17만원 쓰실 때 최소 1만원은 반드시 신한플레이로 결제하셔야 돼요. 신한플레이 온라인 결제하면은 되는 거니까 뭐 크게 문제될 거 없고, 요것도 좀 중요해요. 캐시백이 12만원은 신한카드, 그러니까 현금으로 준다는 거고, 나머지 5만원은 OK 캐시백 포인트로 준다. 그래도 17만원짜리면은 많이 주는 거예요. 9월 30일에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행사기간 직전 1년 전부터 써있죠? 그러니까 요것도 1년짜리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핑크 열어줄게요. 요거는 토스 같은 거고, 요거는 신규 이벤트 없으니까 그냥 가입하시면 돼요. 핑크도 보시면은 여기 카드 있죠? 요거 눌러주시면은 여기 이렇게 농협카드 있죠? 농협카드도 16만원짜리예요. 16만원짜리. 농협카드도 16만원이면은 굉장히 많이 주는 거고, 예, 나머지 3만원은 요런 거 있죠? 자동이체 걸었을 때 주는 거기 때문에 그냥 16만원짜리다 생각하시면 돼요. 핑크는 핑크머니로 주기 때문에 핑크머니 받아서 그냥 출금하시면 현금이에요. 그리고 우리카드도 있어요. 우리카드도 16만원짜리거든요. 8월 31일까지 14만원 쓰시면은 14만원 주는 거고, 그 다음에 9월 30일까지 쓰시면은 2만원 또 주는 거다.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주는 거는 기간이 길기 때문에 조금 애매할 수도 있다. 근데 요즘에 다 이렇게 가는 거라서 어쨌든 금액만으로 볼 때는 괜찮아요. 16만원. 그리고 우리카드는 페이코도 있어요. 페이코도 똑같이 있거든요. 우리카드 검색하시면 이렇게 뜨는데 요것도 똑같이 16만원짜리고요. 페이코는 이렇게 연회비가 5,000원짜리가 있어요. 앞에 핑크는 연회비가 2만원짜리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요것도 똑같이 1년짜리입니다. 근데 요거는 또 중요한 게 12만원 쓰고 4만원 써서 16만원짜리인데 12만원 쓰실 때 무조건 페이코로 결제를 해야 된다. 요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페이코로 결제하면 되니까 요런 제약이 있다. 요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많이 주는 거는 요 정도 있는 것 같고, 뭐 하나카드도 14짜리 있고 해가지고 나쁘지는 않아요. 다 나쁘지는 않은데 요즘에 15, 16 많이 주니까 그런 식으로 얘기해 드린 거고요. 그리고 하나카드 6개월짜리 요거 있죠. 요거 6개월 아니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요거 6개월짜리고, 요거 하나 원큐 카드 요것도 제가 영상 올린 거 있으니까 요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여기다가 영상까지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카드 발급 궁금하신 거는 요 영상에 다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더 좋은 게 있을 수도 있고 제가 모르는 것도 있기 때문에 더 좋은 게 있으면은 또 댓글로 서로 얘기하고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요즘에 저번 달에 이어서 카드 행사가 꽤 괜찮아요. 다 그냥 기본 15만원 이상 줘버리니까 카드 돌리기는 꽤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